네, 화려한 레이저 조명으로 아이오닉5N의 강력한 성능을 표현한 퍼포먼스였습니다. 이제부터 자유롭게 아이오닉5N을 만나보실 시간을 갖겠습니다. 중앙에 있는 퍼포먼스 블루 매트, 그리고 좌측에 Eco Solid Grey Pearl 두 가지 컬러의 아이오닉5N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아이오닉5N 관련된 미디어 갤러리도 같이, 이미지 갤러리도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시되고 있는 차량은 그 파일럿 차량이라 양산 차량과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유롭게 관람을 하시고 나중에 셔틀 차량 탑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야, 타이어는 피렐리 P제로네요. 27535R Z22입니다. EV6 GT 같은 그런 일체형 시트고, 한번 볼까요? 자, 많이 달라졌네. 오, 아, 여기가 이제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요. Eco, Normal, 스포츠 이렇게 바뀝니다. 계기반이 살짝살짝 바뀌죠. Eco, Normal, 스포츠. 여기가 이제 NGB, NGS가 아니라 NGB, N Green Shift가 있고, N 모드, Custom 2, 이거는 네. 자, 많이 바뀌었네. 가만히 있어. 기존의 아이오닉 5가 여기 이게 있었나? 헷갈리네. 이게 이쪽에 있었는데 약간 바뀌었네요. 안에 스피커가 있고 뒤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무래도 배터리가 두껍게 있다 보니까 더 낮게 하는 건 좀 무리였던 것 같아요.